태권브이 기념관에 와서 이 샵에서 제가 예전부터 리스트에 있었어요. 구매 리스트에. 오늘 온 김에 자, 로보트 태권브이 하나 구매하기로 했습니다. <laughs> 지금 대표님이 막 꺼내주셨는데요. 이게 칠십육 점 칠 센티미터인데다가 박스까지 해서 이건 뭐 그냥 들고 갈 수 있는 사이즈는 아니에요. 자, 자, 이게 이 가격입니다.
대표님 이거 얼마예요?
아, 물론 이제 일반 분들이 보시면 뭐 좀 비싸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이 사이즈가 엄청 크잖아요. 삼십구만 팔천 원에 이 정도 사이즈면 제작하는 입장에서는 정말 저렴한 편이거든요. 거의 뭐
대표님 너무 무리하시는 거 아니에요?
그래도 지금 이거 일본 여행을 갔다 온 지 얼마 안 돼서 이걸 바로 집에 가서 발각이 되면 조금 위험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 차 트렁크에 잘 넣어놨다가 사무실로 <laughs> 갖고 가서, 그리고 저희 이제 전시도 같이 하시고 대표님하고 이렇게 해서 어? 얻었다 정도로 할까요? <laughs> 아니면 뭐 저렴하게 구입했다 정도로 이제 뭐 집에는 말을 드리고, 아무튼 이거 샀습니다. 제가 바로 카페 옆에 동심 카페에 가서 한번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코퍼레이션의 이동원 대표님을 모시고 잠깐 인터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정말 크잖아요. 모든 제품을 통틀어서 상품화된 건 제일 큰 모델이거든요. 제작이 많이 힘드셨을 것 같은데 제작의 어떤 이야기를 한번, 한번 설명해 주시면.
아, 근데 사람이 되게 촌스러워서 뭔가 의미를 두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갑자기 생각난 게 칠십육 년도였고, 그래서 아, 그럼 아예 칠십육 점 칠 센티미터로 한번 맞춰보자 라는 생각이었습니다.
이게 지금 생산된 게 이렇게 크게 만들면 진짜 많은 어려움이 있지 않나요?
저 뻔질나게 왔다 갔다 해가지고 지금 현재 요 색상 같은 경우는 천 개를 다 판매를 완료하고, 네, 그래서 육백 개를 또 지금 또 생산을 해서 그걸 현재 판매 중이고요.
네. 아, 그래요? 어, 어, 축하할 일이네요. 네.
그리고 요거 이외에 다른 색상은 두 가지를 삼백 개씩 진행을 했었는데 그건 이제 다 품절이 됐고요. 그래서 뭐 그런 식으로 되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그 제가 이제 전시 공간에서는 봤는데 실물 흑백 골드 버전은 이제 전시관에서 처음 봤어요. 그럼 총 이게 버전이 몇 가지 됩니까?
아, 골드 버전은 네, 이벤트성으로 해서 육십 개만 생산을 해서 그냥 무료로 나눠드린 거였고요.
네. 무료요? 이런 정보를 몰랐다니. 제가 지금 이게 아,
이미 일 년 반 전에 있었던 일이고요.
아, 진짜 제작도 많이 힘드셨을 텐데 잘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제 사이즈도 크고 고가의 제품인데 벌써 이제 품절이 났겠죠. 그래서 제가 이거 오늘 바로 여기서 리뷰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대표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이제 카드로 긁었습니다. 자, 이거를 이제 리뷰를 해야 되는데 너무 커요. 지금 박스가, 박스까지 하면 팔십 센티미터 될 것 같아요. 지금 와, 사이즈 진짜 진짜 크네요. 이거 아, 간만에 제품 샀을 때 어떤 기쁨과, 예, 사이즈에 대한 그 만족감이 있네요. 어우, 정말 칠십육 점 칠 센티미터가 이렇게 크죠. 박스에 딱 맞는 사이즈로 되어 있고요. 겉에는 안전하게, 예, 보호막이 쳐져 있습니다. 일어나라 태권브이. 아, 힘든데요? 어, 무게도 상당해요. 자, 오, 와, 이게 지금 플라스틱인데 도색을 진짜 잘하셨어요. 거의 뭐 메탈이라고 해도 믿을 정도로. 짜잔! 저기 태권브이가 불이 들어와요. 가슴하고 눈에. 건전지는 옆에 사무실에서 빌렸습니다. 태권브이 뒤에, 예, 이렇게 건전지를 넣는 박스가 있고요. 여기 좀 빡빡하더라고요. 꽉 눌러서 빼주시면, 예, 이렇게 건전지 에이에이 건전지 두 개를 넣는 박스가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에 지금 제가 건전지 두 개를 이렇게 넣고요. 이 박스를, 건전지 박스를 등에 끼웁니다. 그리고 여기 on, off, on으로 하고, 여기 이 리모컨이 있는데요. 여기 건전지 요, 요 비닐을 막, 막았던 걸 빼고선 키면, 자, light on! 건전지가 없나? <laughs> 잠깐만요. 불이 안 들어와요. 건전지가 없나 봐요. 엥? 여기 이제 on off를 잘 보시고 방향을 잘 키셔야 돼요. 어, 왜 안 되지 했는데 이걸 뒤집어 꼈더라고요. 네, on off 잘 보시고, 네, on이 비칩니다. 자, 이제 로, 로봇 태권브이 on. 불이 기본으로 눈과, 예, 지금 조명이 있어서 좀 그런데 가슴에 불 보이시나요? 그리고 후레쉬 버전. 예, 지금 단계별로 얘가, 예, 부위가 이렇게 켜지게끔 신경을 많이 쓰셨어요. 그 전시할 적에 리모컨으로 돼 있어서 유리장식장에 넣었을 때도 리모컨으로, 예, 켜도 되고, 부위가 움직이는 엘이디 후레쉬 기능이 있어서 총 세 가지 버전이 이렇게 있네요. 네. 이 태권브이 칠십육 점 칠 센티미터 스태츄 버전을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음. 가슴에 엘이디 점등 모드로 지금 되어 있고요. 이게 사이즈가 너무 커서 가로로 안 닿을 정도로 한 번에 안, 안 보일 정도로 커요. 그리고 도색도 잘 되어 있고요. 애니메이션의 색감을 그대로 잘 표현했습니다.
어, 예. 엘이디가 그냥 켜있는 버전도 괜찮은데 이 점등 기능이 있어서 V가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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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올라가서 좋네. 지금 너무 환해서 이 엘이디가 잘 안 보이는데 되게 밝은 편이고요. 저는 좀 클래식한 스타일이 좋은데 특히 이번에 만들어진 태권브이가 클래식한 스타일로 원형사분이 해석을 진짜 잘 하신 것 같아요. 아, 이렇게 딱 진짜 이거 괜찮다. 눈까지 들어오고 V까지 들어가고. 그래서 이렇게 한번 태권브이 리뷰를 했고요. 저희 사무실에 이제 또 이제 입구 쪽에 자리를 하나 또 만들어요. 지금 모든 팀원들이 지금 사무실에 공간이 부족하다, 자리가 없다 하고 있는데 또 이 큰 걸 또 갖고 가서 지금 어디다 전실 공간을 둘지 모르겠네요. 태권브이는 이제 계속 모아두는 게 있어서 거기에 대장 자리에 하나 예, 놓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이제 태권브이 칠십육 점 칠 센티미터 태권브이 버전을 한번 리뷰도 했고요. 재밌게 보셨으면 저희 ToonToy TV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툰토이.